창원시가 이천십팔 년 세계 사격선수권 대회를 유치한 지 벌써 이 년 칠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지 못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이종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격 선수들이 표적을 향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서울 대회 이후 사십 년 만에 창원에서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만큼 우승을 향한 선수들의 각오는 남다릅니다.
우리 지역에서 열리는 대회이기 때문에 기술 훈련이나 체력 훈련을 항상 예전보다 조금 더 신경 쓰고 있고요. 좋은 성적 거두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창원 사격대회 개최를 앞두고 경기장 건설을 위해 그린벨트 관리계획 변경을 추진하는 등 대회 준비는 본격 시작됐습니다.
어, 그린벨트 구역 변경 계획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국토부로부터 우리 심의를 받고.
현재 확보한 국비는 백억 원 수준, 제대로 대회를 치르기엔 역부족입니다. 하지만 국비를 추가 확보하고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지 못해 창원시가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창원 사격대회 유치가 확정된 이후 국제경기지원법이 시행되면서 정부로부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지 못해 여태껏 대회 조직위도 꾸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국회에서 부칙을 개정하는 방법뿐인데 이마저도 여야 대치로 개정이 쉽지 않습니다.
올해 통과된다고 지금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법사위에 가야 되고 그다음에 총회에 가야 되는데 다른 법안들이 지금 수백 건 밀려 있기 때문에.
세계 오 대 스포츠 대회를 어렵게 유치해놓고도 법 개정이 발목을 잡으면서 대회 준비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